오늘 사도행전 12장의 내용의 출발은 바로 박해의 사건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박해의 사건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이 박해의 구체적인 사건이 등장을 하는데 바로 야고보 사도가 순교를 당합니다. 성경의 첫 번째 순교자는 스데반이었습니다만은 평신도였죠. 12사도 가운데 최초의 순교자가 야고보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칼로 죽임을 당합니다. 근데 그 여파를 몰아서 그 다음에 누구까지 지금 치느냐? 바로 베드로까지 구속을 합니다. 사실은 이 모든 박해를 지금 주도적으로 끌고 가는 사람이 누구냐면 헤롯 왕으로 표현하고 있는 정치 권력의 핵심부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른 박해하고는 성격이 다릅니다. 그 이전의 박해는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이라든지 사두개파라든지 종교적인 성향에서 기독교를 박해했어요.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런 박해의 차원이 아니라 정부 당국이, 권력자가 나서서 지금 박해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박해를 주도하고 있는 헤롯 왕으로 표현되어져 있는 이 사람은, 여러분 성경에 헤롯으로 이름이 되어져 있는 왕들이 참 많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예수님 태어날 당시에 헤롯은 헤롯 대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헤롯 왕의 처음 출발이죠. 그 헤롯 대왕하고 이 헤롯 왕으로 표현되어 있는 사람은 틀립니다. 이 사람은 그 헤롯 대왕의 손자입니다. 손자고 원래 이름은 헤롯 아그립바 1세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로마에서 이제 자라났거든요. 그리고 로마 정부 당국의 어떤 신임을 얻어서 이쪽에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의 통치자로 권한을 위임받아서 와서 통치를 하는데, 특별히 헤롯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바로 어떤 성향의 정치를 했느냐면 친유대 성향의 정치를 펼칩니다. 그런데 이 박해의 사건, 여러분 이 박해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가 시작이 되면서부터 박해가 있었어요. 어느 시대는 있었고 어느 시대는 없었고 그런 게 아닙니다. 그렇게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쭉 우리가 살펴보면서도 예루살렘 교회 안에 엄청난 부흥이 있었잖아요. 성령의 불이 떨어져서 베드로가 설교할 때마다 3,000명씩 몰려올 정도로 급성장하는 그런 부흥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일 때마다 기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고요. 그런 예루살렘 교회의 큰 부흥의 은혜도 그들에게 부어지기도 했지만 또 하나 그 교회 속에 박해도 오더라. 그래서 이 박해라고 하는 문제는요, 교회의 정체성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보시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래.
여러분, 예수님 제대로 믿으려고 그러면 세상 속에서 박해하는 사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소속이 다릅니다. 지향하는 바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교회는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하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세상은 계속 교회를 향하여 박해합니다. 근데 이 헤롯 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박해가 언제 이루어졌는가? 1절을 보시면 그때에 라고 하는, 영어로 말하면 at that time 이라고 하는 시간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그때가 바로 어느 때일까? 역사적으로는 AD 44년입니다. 바로 이 44년은 무슨 해냐면 바로 헤롯 아그리파, 이 사람이 37년에서 44년까지 통치를 하거든요. 7년 동안 유대를 다스립니다. 그리고 이 44년에 오늘 사도행전 12장 그 부분에 보시면 헤롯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자기가 죽는 그 해 일어난 박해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그때라고 하는 이때는 바로 무슨 일이 있었느냐면 그 앞전에 바로 흉년이 전 나라를 지금 완전히 덮고 있는 그 상황, 바로 그때입니다. 그러니까 흉년이라고 하는 것이 그 땅에 들어왔기 때문에 거기 있는 백성들이 지금 무슨 상태인가, 기근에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가장 우리가 시급한 문제가 먹고 사는 문제예요. 그리고 정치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관심은 경제 문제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경제 문제가 막히면은요, 백성들을 통치할 수 있는 힘을 상실합니다. 그런데 이 온 백성들이 흉년에 걸려서 기근 상태에 있고 먹고 사는 문제가 지금 너무 심각하고, 그러다 보니까 민심이 흉흉합니다. 물론 여론이 바닥을 쳤겠죠. 그 차원에서 친유대적인 성향을 가진 헤롯 아그리파 이 왕은 자기의 정치적인 새로운 어떤 변화의 모멘텀으로, 계기로 바로 교회를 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교회를 싫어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 1절을 보시면은 헤롯이 손을 들었다는 이야기는 손을 뻗었다 그 말입니다. 손을 뻗어서 무슨 손을 뻗었을까? 박해에 손을 뻗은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 있는 몇 사람, 다시 말해서 교회에 속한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자들을 치기 위한 작전에 돌입을 해서 첫 번째로 대상으로 삼은 사람이 바로 야고보입니다. 이 야고보는 12사도 가운데 한 사람이잖아요. 그의 형제가 요셉, 요한이고요. 이 야고보라고 하는 이 사도는요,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코어 멤버입니다. 12사도 중에 가장 핵심 멤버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의 현장 가운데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그 세 명의 제자는 꼭 같이 그림자처럼 함께 있었습니다. 변화산에서의 역사, 그 예수님의 천국을 보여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이잖아요. 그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변화하는 그 현장에 딱 세 명만 선택받고 그 현장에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야고보예요.
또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놓고 감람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할 때 그 기도 현장에 딱 세 명의 제자만 함께 그 현장에 같이 기도하자고, 깨어서 기도하자고 데리고 간 제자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야고보예요. 그러니까 야고보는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2인자입니다. 근데 야고보 사도를 헤롯이 칼로 죽입니다. 여기에 칼로 쳤다라고 하는 말은 참수형을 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비참하게 죽은 겁니다. 그래서 사도 가운데 첫 번째 순교자가 바로 여기에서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이 사건에 대한 유대인들의 반응이 오늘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고 그러면서 이 헤롯 아그립바가 기근 때문에 흉흉한 이 민심을 계속해서 이 일을 하면 되겠구나 생각을 하고 그 다음 타켓으로 정해서 치고 들어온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바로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이잖아요. 수제자잖아요. 베드로만 무너뜨리면 이 교회는 끝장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베드로를 구속을 합니다. 구속을 해서 이제 베드로를 감옥에 집어넣잖아요. 원래는 이 헤롯 왕이 이 베드로를 구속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바로 야고보처럼 칼로 치고 싶었죠. 근데 그 시기가 유월절을 지키는 명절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무교절이라 그 말이 나오잖아요. 유월절을 하루 지키고 그때부터 일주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을 먹는 절기가 무교절이에요. 그때는 어떤 일이 있어도 사형을 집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헤롯 아그립바가 베드로를 죽이지 못하고 감옥에 집어넣는 거예요. 이제 감옥에 집어넣는데 여기 오늘 3절에 보시면은요, 이 감옥에 베드로를 어떻게 지금 이 베드로를 감옥 안에서 지키고 있는가. 4절에 보시면 옥에 가두어서 군인이 몇 명? 4명씩, 그룹이 4그룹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를 지금 지키고 있는데 군인이 몇 명이 동원이 됐는가? 16명이 동원이 된 겁니다. 16명이 지금 4명이 사조가 돼서 24시간 계속 이 베드로를 지금 지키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삼엄하게 지키고 있을까? 여기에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첫째로 공권력이 동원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박해가 정부의 조직적인 박해의 시작이 이루어졌다, 그것을 보여주고 있고, 또 하나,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을 동원해서 베드로를 이렇게 철통같이 지금 이렇게 지키고 있을까? 그 앞에 보시면은요, 베드로가 감옥에 이것이 세 번째입니다. 투옥이 된 것이. 첫 번째는 감옥에 갇혔다가 그 다음 날 나왔어요. 두 번째 감옥에 갇혔다가 천사가 도와주어서 또 그 다음 날 베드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베드로를 감옥에서 탈옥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막고 철저하게 경호를 한 거예요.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졌는데 그 다음에 5절에 보시면은요, 거기에 기가 막힌 말씀이 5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고 그 다음에 교회라고 하는 단어 그 앞에 무슨 단어가 들어가 있는가? 바로 그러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다. 그러나 그 다음에 교회는 뭘 했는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따라서 말하실까요? 베드로는 갇혔고 교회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 여러분, 여기 5절의 말씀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너무 귀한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지금 거기에 온 성도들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교인들을 말합니다. 예루살렘에 있었던 성도들이 지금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고 그것은 현실입니다. 그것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헤롯 왕이 구속한 그 앞에서 뭐 데모를 해서 석방을 시켜달라고 하겠습니까? 아니면 무슨 특별 저기 이 단을 마련해서 뭐 치고 들어가겠습니까? 무력으로 뭘 해보겠습니까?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그런 속에서 여기에 이 교회와 성도들이 뭘 했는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간절히 기도, 이 교회가 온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는 이야기는 지금 몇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첫째는 아, 이게 위기 상황이구나. 야고보가 순교를 당하고 베드로가 구속을 당하고 베드로가 이제는 처형당한다고 하는 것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런 속에서 이제 교회가 위기 상황이구나, 그것을 온 교인들이 느끼게 된 거예요. 두 번째, 교회가 위기 상황임을 느낀 다음에 그 교인들이 뭘 했는가? 하나가 됐습니다. 그 위기 상황 속에서 뿔뿔이 흩어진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자 보세요, 야고보를 죽였죠, 베드로를 죽이죠. 그러면 그 다음은 누구 차례예요? 교인들 차례 아닙니까? 그런 것을 느끼고 그 다음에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이 교인들이 나 살겠다고 흩어진 게 아닙니다. 그 위기 상황 속에서 교인들이 하나가 됐어요. 우리 성광교회 성도들에게 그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광교회 여러분 역사를 쭉 살펴보시면은 이진희 목사님 목회하시는 그 시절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이 교회 안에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결과로 여기저기 우리 교단 안에 같은 노이 안에 참 굵직한 교회로 그렇게 세워지게 됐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보면 참 감사한 일이기도 하지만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그 당시에 교회와 성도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지금 여기 예루살렘 교인들이 이 상황 속에서 교회 위기의식을 느끼는 것처럼 그 당시 우리 교인들도 위기의식을 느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성광교회 교인들, 남아있는 성도들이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남아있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종을 중심으로 철저히 하나가 돼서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같이 한 덩어리가 되고, 그렇게 해서 오늘 이 성광교회가 이렇게 존재하게 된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속에서 흩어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하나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이 일을 겪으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세요. 여러분, 있는 곳에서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가 격리 중에 있는 여러분 모두도 주 안에서 하나가 되시고, 코로나 환자들도 치유의 역사와 능력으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고, 그래서 이 위기의식 속에서 이들이 철저하게 하나가 돼서 그 다음에 세 번째 뭘 했는가? 이 위기를 타파하기 위해서 그들이 선택한 것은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그냥 기도한 것이 아니라 따라서 하십니다. 간절히 기도하더라. 간절히 기도. 여러분, 간절한 기도는 간이 저리도록 하는 기도입니다. 일반 기도하고 다릅니다. 이 간절한 기도는 자기의 목숨을 건 기도입니다. 그 기도 속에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하는 기도가 간절한 기도입니다. 그 기도를 온 성도들이 하나가 돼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한 거예요. 자, 헤롯은 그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칼이었죠. 그래서 칼을 들고 지금 나온 거예요. 근데 교회가 들고 나온 무기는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와 교회의 무기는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있는 곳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십니다. 기도하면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적을 주십니다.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온 교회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더라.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말 하지 마세요. 그 말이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이 위기가 속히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위기를 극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그 기도의 역사, 그 다음에 6절 이하의 말씀부터 그대로 지금 임하고 있습니다. 어느 때 이 기도가 응답으로 나타나게 됐는가? 6절에 보시면은 전날 밤이라고 하는 시간을 우리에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 전날 밤이 무슨 밤인가? 바로 유월절이 끝나고 베드로 사도를 그 다음 날 끄집어내서 대중 앞에서 바로 칼로 치기 위한 그 전날 밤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도의 역사의 응답이 바로 언제 이루어졌는가? 바로 그 전날 밤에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이게 그때까지 성도들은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베드로가 구속이 되고, 이게 유월절 그 전에 구속이 됐잖아요. 그리고 무교절이 끝난 다음에 치려고 그랬으니까 적어도 한 일주일 정도 그들이 그냥 단순히 기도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 문제가 해결이 될 때까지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셔서 베드로 사도가 죽기 바로 직전 전날 밤 일어나더랬어요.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응답을 여러분 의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전날 밤 무슨 일이 나타나게 됐는가? 바로 여기 하나님의 천사가 홀연히 나타납니다. 나타났는데 지금 베드로가 이 상황 속에서 지금 뭘 하고 있는가? 두 군인들 틈에 지금 양쪽으로 수갑이 채워져 있거든요. 그리고 가운데에 베드로가 있습니다. 그때 양쪽에 수갑이 채워져 있고 밖에는 지금 파수꾼이 지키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 날 베드로가 죽습니다. 사람은 누가 뭐라고 하기 전에 자신의 죽음을 직감합니다. 사람은 다 느끼게 돼 있어요. 내가 이때 언제 간다 느끼는 거예요. 특히 사형수들은 특별히 그것을 뼈저리게 느낍니다. 그러면 그 다음 날 자신이 죽을 줄을 뻔히 알면서도 그 상황 속에서 베드로가 지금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가? 잠을 자요. 잠도 보통 잠이 아닙니다. 이 잠을 얼마나 잠 속에 지금 깊이 숙면에 빠져 있는지 이 천사가 와서 베드로를 옆구리를 쳤다고 그랬잖아요. 그 정도로 이 베드로가 거기서 태평하게 잠을 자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 속에서 무슨 잠이 옵니까? 우리 성광이 모든 식구들에게 베드로에게 주셨던 이 평강의 복을 내려 주셔서 여러분 잘 주무시는 잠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자가 격리 중에 있는 분들에게 그 잠의 복이 임하기를 바라고, 내 속에 불안과 걱정과 스트레스가 가득 차 있으면 잠이 오지를 않아요. 마음 편해야 잠이 옵니다. 베드로가 이런 속에서 어떻게 잠을 잘 수가 있을까? 그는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때문에 내 미래를 맡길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잠을 잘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이 속에서 그 누구도 잠을 잘 수 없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모든 것의 미래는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우리가 믿고 사는 거예요. 알고 확인하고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믿고 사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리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하나님 믿고 맡기고 숙면을 취하고 맘 편하게 사는 거예요. 바로 베드로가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베드로를 향하여 일어나라 하는 순간에 수갑이 다 풀어져요. 그리고 띠를 띠어라, 혁대를 매라, 그 말이죠. 그 신발을 신어라, 겉옷을 입어라. 무슨 얘기냐면 베드로가 감옥에 지금 잠을 자는데 지금 모든 것을 다 입고 있는 상태에서 잠을 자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평소처럼 복장을 그렇게 하고 잠을 잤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베드로를 이제 감옥에서 끄집어냅니다. 근데 이 베드로 스스로도 도대체 이것이 환상인가 이것이 생시인가 본인 스스로도 지금 모를 정도로 이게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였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자신도 그것을 깨닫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해서 베드로가 감옥에서 구출이 돼서 감옥에서 나옵니다. 자, 보실까요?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첫째로 야고보도 사도이고 베드로도 사도입니다. 그런데 왜 야고보 사도는 죽게 하셨고 왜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베드로 사도를 살리셨을까? 우리가 단순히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를 위해서는 도고를 안 했고 성도들이 간절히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게 해서 야고보 사도가 순교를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인가? 아니면 야고보 사도가 뭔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하고 죄를 지어서 벌을 받아서 야고보 사도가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인가? 아니면 베드로 사도는 그렇게 성도들이 막 도구를 해주고, 그리고 베드로 사도는 믿음도 좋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의롭고, 그래서 하나님이 베드로는 살려주고 야고보는 죽이신 것인가? 아닙니다. 야고보의 순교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주시고요, 베드로가 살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살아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드릴 영광이 있고, 하나님이 나를 데려가셔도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야고보는 순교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영광이 있어서 하나님이 그렇게 받으신 거예요. 베드로는 살아서 하나님 앞에 올려야 할 영광이 있기 때문에 베드로는 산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모든 역사의 배후에 뭐가 있었는가? 간절한 성도들의 기도가 있었어요. 여러분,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이 한 주간 특별히 사순절 우리가 새벽에 총진군, 첫날 우리가 가졌던 새벽기도 총진군의 열기와 그 마음과 열정, 어떤 일이 있어도 놓치지 마시고 깨어서 함께 기도하시고 같이 새벽에 총진군을 달려가시기를 바라고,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이 간절한 기도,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고 그런 축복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9세기 말에 필라델피아 출신의 히윗이라고 하는 여류 작가가 있었습니다. 평생을 독신으로 살면서 교회를 참 헌신적으로 하시던 분, 특별히 교회 학교에서 교사로 헌신하면서 학생 가운데 아주 불량 학생이 있었습니다. 누구도 그 학생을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불량 학생인데, 바로 그분이, 히윗 그분이 그 학생을 가슴으로 끌어안고 사랑해주고 보다듬어주고 온 정성을 다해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학생을 돌봐주고 그리고 양육해주고 그렇게 사랑을 베풀어주고 그랬어요. 근데 어느 날 교회 학교에서 수업을 하고 있는 이 친구가 밖에 나갔다 오더니 지붕에 슬레이트 그것을 조각을 가지고 와서 이 히윗 선생님의 등을 내려 꽂은 거예요. 그래서 등뼈가 나갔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이분이 병원에 입원해서 6개월 동안 투병 생활을 합니다. 근데 속에 말이죠, 사람은 누구나 다 감정 가지고 있잖아요. 그 감정이 속에서 막 올라오는데 이게 원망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분노가 치밀기도 하고, 내가 저를 어떻게 했나? 은혜를 왼수로 갚아도 유분수지, 이렇게 나한테 할 수가 있을까? 이게 이해가 되지 않고 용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속에서 막 그런 마음과 생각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상태로 하루하루 병원에 그냥 투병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병원에서 복도에서 이제 찬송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찬송하나 싶어서 봤더니 흑인 아주머니가 복도 청소를 하면서 찬송을 불러요. 근데 유심히 살펴보니까 그 찬송을 하루 이틀 부르는 것이 아니라 늘 그곳에서, 여러분 병원의 복도 청소 허드렛 일이잖아요.
가장 어떤 의미에서 가장 밑바닥 생활을 하고 있는 분인데 그분이 거기 와서 청소하면서, 그것도 흑인이기 때문에 19세기 말 미국의 흑인 비참한 생활이에요. 근데 그 입에서 찬송을 하고 그 모습이 히윗 이 사람에게 너무 충격으로 온 거예요. 물었습니다. 당신 좋은 일이 그렇게 많습니까? 당신 그렇게 행복한 일이 많습니까? 뭐 이렇게 좋아서 노래를 부릅니까? 근데 흑인 아주머니가 그렇게 말합니다. 내 안에 있는 걱정과 근심을 내가 노래할 수 있도록 바꿔주시는 그 주님 때문에, 그 예수님 때문에 나는 찬송하고 산다. 그게 이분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영감의 가사가 떠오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찬송가가 돼서 오늘 우리에게 즐겨 부르는 찬송 가운데 하나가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리라. 주님을 떠나면 온갖 걱정거리입니다. 예수님을 떠나면 온갖 스트레스밖에는 없습니다. 근데 주 안에 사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라. 십자가 밑에 나아가. 그게 이제 바로 370장 바로 그 가사인데 2절에 보시면은요, 참 기가 막힌 2절의 가사가 있잖아요. 내 두려움이 변하여 뭐가 됐어요? 기도가 되고, 전날에 있었던 내 한숨이 변하여 뭐가 됐죠? 찬송이 된 거예요. 우리 성광이 식구들에게 그런 축복이 함께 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불안과 두려움이 다 변해서 이제는 간절한 기도가 되기를 바라고, 전날의 한숨이 변하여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찬송이 되게 하셔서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더 강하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